밖에도 앉을 수 있나 봐.
너무 더워서 못 앉아.
어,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4인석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어딘가로 가야겠다. 여기다가 빵을 직접 꺼서 먹는데, 연수야.
설명대로 공부 잘하네.
응. 난 자꾸 나한테 왜 그러나 했어, 언니가.
이렇게?
나는 뭔가 어머, 어머, 어머.
유자색인가? 오렌지인가?
고마워요. 우린 연수 없으면 길을 갈 수가 없어, 지금.
연수가 여행 가잖아.
응.
여행 가도 자기가 다 찾아가지고 연수가 다 알아가 미리 다 시뮬레이션 그리고 그리더라고. 대충 어디 있는지 알더라고.
그 미리 다 확인하는구나. 그래야 되는데. 어마어마한데? 우리 갈 수 있을까?
나 이거 기억나. 그거 세트래.
왜?
진짜 순식간이야.
봐봐, 봐봐. 후끈거리지도 않아?
아, 진짜 나 너무 놀랬어.
역시 전문가가 뚫어주면 그런가 보네.
아니 그냥 이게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훅.
와, 힘들게 들어왔다.
핫도그도 있어. 모짜렐라 핫도그.
어떤 거 시켜요?
시키려고 했던 걸 시키자. 스마일 떡볶이. 그리고
스마일 떡볶이.
아까 그거였다? 쫄면 돈까스였나?
돈까스에 있을까? 햇빛 쫄면, 아, 햇빛 쫄동. 그리고 만두튀김.
야채튀김.
어. 나는 큰 튀김으로 한 3개 나오는 줄 알았어. 귀여워. 예, 감사합니다. 와, 맛있겠다.
이거? 이거?
간장이 2개니까 간장을 하나 여기다 놓을게요. 떡튀김과.
짜잔.
<laughs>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는 금방 줄지 않을까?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그냥 모여가지고 갈고리가
안 달어?
박스에 들어가는 거는 가나스 도넛 하나랑 텍사스 glazed 하나랑.
와. 오늘도 빵 쇼핑. 갑시다, 이제. 우리 일로 나가면 돼요. 연수야, 일로 가자. 그리고 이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네, 연수가.